자, 이거는 뭐냐, 식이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이 실수 전체에서 얘 연속이래. 끊어진 데가 없어. 근데 3을 기준으로 3보다 작은 쪽에서는 이렇게 생기고 3보다 큰 쪽에서는 이렇게 생겼네. 여기서도 이어져야 돼. 그죠? 네. 그러니까 3일 때를 넣어보세요. 3일 때의 함수값은 여기네. 그죠? 그 다음에 3으로 한없이 다가갈 때의 함수, 그 극한값은 여기다 넣어야 되겠지요? 그치? 아니, 이어져야 될 거 아니냐. 직선이면 이렇게 있다고 치자. 그 다음에 여기 곡선이면 뭐 포물선이니까 뭐 이렇게 됐다고 치자. 여기서 이렇게 붙어야 돼. 여기가 3인데. 맞습니까? 따라서 여기다가 3을 넣으면 이건 5야. 는 5. 이건 F3의 값이다. 또 극한값은 limit x가 3으로 한없이 다가갈 때, 선생님 좌우극한은 안 따져요? 이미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좌극한 우극한이 같겠죠. 이 함수 극한값, 극값이. 그죠? 3으로 3이 나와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해야 되겠죠. 3으로 한없이 다가간다. 뭐 3보다 큰 쪽에서 다가간다고 칩시다. 뭐 3보다 작은 쪽에서는 어차피 여기 5라고 나와 있으니까 뭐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, 어쨌든 둘이 같아야 연속이니까. 그러면 3으로 간다고 쳐. 그러면 여기에 a의 x-3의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 3으로 열심히 가시면 이건 사라지고, 그럼 b는 5네 뭐. 그죠? 그래서 b가 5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아, b는 5네 이렇게 된 거고, 저 a는 또 아직 완성이 안 됐네. 근데 이건 또 뭐냐? 이거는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어요? Fx가 5만큼 갈 때마다 값이 같아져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따라서 5만큼 갈 때마다 같아지는 거예요. 그리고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한다 했으니까 여기에 F0을 대입한 거랑 5만큼 간 F5랑 값이 같은 거죠. 또 5만큼 가면 F10이랑 같은 거고요. 이렇게 쭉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면야 <clears throat> 이제 어떻게 가지? 0일 때하고 F5일 때하고 한번 이용해 볼까? A를 구해야지 식이 완성되니까. 문자는 다 구해야지. 그래갖고 A, F0일 때는 얼마냐? 0일 때는 여기잖아. 여기 는자가 붙은 게 0이 여기잖아. 그죠? 그러면 여기다 0 대입하면 2인데 여기다 좀 내릴게. 얘는 2다. 그럼 5는요. 이 식에 대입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a의 x-5, b가 아까 5라고 나와 있잖아요. 그죠? 따라서 x에다가 얼마 대입한다고? 얘는 f에 5를 대입하는 거잖아. 그죠? 이거에 5 대입하는 거지. 이거잖아, 이거. 그러면 4a 플러스 5네. 4a 플러스 5는 2. 그러니까 a는 얼마야? 마이너스 4분의 3이야. 어쨌든 간에 봐라. 지금 여기 a하고 b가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4분의 3 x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5란 말이야. 그런데 F10 또 F15 쭉 가서야 F39라는 건 5씩 계속 가니까 5, 7에 35 F30 F30 가만 있어봐. 0부터 가는 거잖아. 그러니까 F35 맞잖아. F35만큼 가고 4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이거 간 거는 내나 F0와 같은 거니까 이게 F4와 같은 거라고. 그래서 X에 4 넣을 거야. 여기다 4. 그럼 마이너스 4분의 3 되고 5 되고 그러면 4분의 20에서 3 빼면 17이네. 4분의 17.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.